안녕하십니까. 안세계 대표 박윤종회계사입니다. 오늘 제 육백오십이 강은요, 가업상속공제 증여와 일반상속공제 증여의 비교를 보겠습니다. 뭐 기본적으로 이제 여기 우리 안세제의전을 팔월 이십삼일자 표지에다 이렇게 잘 해놨는데, 이게 궁금한 사항이 많아 한번 더 한번 봅시다. 공제액이 이제 일반, 일반은 오억 플러스 배우자 십억 이렇게 돼 있고, 이 가업 쪽에서는 삼백억, 사백억, 육백억 이런 식으로 공제가 돼요. 세율도 영 일반율 십 퍼센트부터 오십 퍼센트까지 되는데, 가업상속에서는 가업증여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만 된다 이런 얘기죠. 그걸 좀 더 자세히 보도록 합시다. 요약한 걸 한번 보시면서요. 자, 일반 증여 상속 대상에서 일반 자산 증여의 상속을 말하고, 가업상속 증여는 이제 중소기업을 운영하는 개인 사업자건 법인 사업자, 경영자와 승계 가족 이런 때 하나의 집단을 말한다 이런 얘기죠. 여기서 자녀 공제 일반 증여에서는 증여액의 직계존속 공제 오천, 이제 상속 공제는 오억, 십억 이렇게 돼 있죠. 가업상속공제에서는 이제 육백억까지 해서 가업증여가액에서 십억을 뺀 나머지 세율에서 십 퍼센트 단일세를 곱하고 과표 육십억 초과하면 이십 퍼센트다. 그러나 일반 증여상속에서는 일반 누진세율이 십 퍼센트부터 오십 퍼센트까지 된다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런 세 가지만 놓고 봤을 때 백억인 경우의 증여세를 보면 백억을 일반 증여를 했을 때는 백억에서 이제 오십 퍼센트의 세율을 곱한 다음에 누진공제율 사억 육천을 빼면은 사십오 점 사억대, 거의 반, 사십오 퍼센트쯤 나가죠. 그러나 가업증여인 경우는 이제 총 백억에서 십억을 뺀 나머지의 구십억 중에서 육십억까지가 십 퍼센트고 나머지 삼십억에 대해서 이십 퍼센트가 되기 때문에 총 합계 금액이 십이억 원이 됩니다. 그래서 야, 사십오억이 아니라 십이억 원이다. 할만하지 않습니까? 사분의 일의 값으로 건너가니까 그 자녀가 사업을 성립하기에 굉장히 좋은 숫자죠. 삼십몇 억이 절약이 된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 이제 상속의 경우 자녀 상속공제는 총재산가액에서 기초자산 공제 오억, 배우자 공제 오억 이렇게 빼는데, 가업상속재산에서 이제 삼십 년 이상 경영한 경우 육백억, 이십 년 이상 경영한 경우 사백억, 십 년 이상 경영한 경우 삼백억을 빼준다 이런 얘기죠. 적용세율은 이제 이 상속의 경우는 가업상속이건 일반 상속이건 같은 세율을 적용하지만 육백억, 사백억, 삼백억을 빼주기 때문에 일반 상속 기초공제 오억, 배우자공제 오억 빼주는 것과는 잽이 안 돼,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엄청난 금액의 차이가 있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만약에 칠백억인 경우, 기업가치가 칠백억인 경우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칠백억을 만약에 일반 상속 증여하면, 증여, 상, 상속을 하면 칠백억에서 기초공제 오억과 배우자 오억을 뺀 나머지 육백구십억에 대해서 오십 퍼센트를 곱한 다음에 누진공제를 사 점 육억을 빼면 삼백사십억이나 돼요. 그러니까 칠백억을 일반 상속을 하면 삼백사십억, 어떻게 되죠? 팍, 팍, 딱 반이네요. 그죠? 삼백오십억 딱 반이 나간다. 그러나 가업 상속의 경우는 칠백억에서 이제 일단 삼십 년 이상 경영했다고 치면 육백억을 빼고, 육백억을 빼고 나서 또 거기서 십억을 빼고 이제 일반 공제액 십억을 오억 플러스 오억을 빼죠. 이렇게 해서 빼면 이제 구십억이 나와요. 구십억에 대해서 오십 퍼센트 곱한 다음에 누진공제 사 점 육억을 빼면 사십 점 사억이 된다. 그러니까 칠백억의 기업가치에 대해서 일반 상속의 경우는 삼백사십억의 세금을 내는 반면 가업 상속의 경우는 사십억밖에 안 된다. 이런 얘기죠. 이럴 때 이제 요건이 있어요. 부모 요건에서 이제 일반 상속증여에서는 상속인이건 부모이건 어떻게 요건이 해당이 안 되지만 가업상속증여에서는 부모는 국내 거주자이면서 최대 주주, 지분율 상속 상장법인은 지분 사십 퍼센트 이상, 일반 상법인은 사십 퍼센트 이상이면 최대 주주 됩니다. 일 인 최대니까 다른 사람 사십일 퍼센트짜리가 있으면 사십일 퍼센트짜리가 일 인이 되는 것이고 사십 퍼센트짜리 해당이 안 됩니다. 대표이사 재직 기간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 돼야 한다. 이게 이제 부모 요건이고, 받는 상속인 요건은 그 나이가 십팔 세 이상이면서 이 년 이상 가업종사하고 이 년 이내에 대표이사에 취임해야 한다 등 이런 요건이 있다는 얘기죠. 이와 같은 것을 우리 안세재형전을 팔월 중에 제가 쭉 강의를 하고 그 게재를 했는데 휴가 중이기도 하고 여름이라서 더워서 여러분들 힘들 것 같아서 강의를 좀 늦게 하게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안세회계법인 대표 박윤종회계사였습니다.